어깨 통증 그리고 어깨 힘줄 파열, 환자분들이 반드시 알아야 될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쉽고 친절한 어깨 설명 어깨친구 이효성입니다. 어깨 통증 그리고 어깨 힘줄 파열로 고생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오늘은 이 어깨 힘줄, 회전근개 힘줄 파열에 대해서 환자분들이 꼭 알아야 되는 다섯 가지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회전근개 힘줄 파열에서 환자분들이 알아야 할 다섯 가지, 그중 첫 번째, 회전근개 파열의 정의. 우리 몸속에 이 삼각근 안쪽에는 작은 힘줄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힘줄은 우리가 팔을 처음에 들 때 사용되는 힘줄로 마치 자동차에서 시동을 켜고 엑셀러레이터를 밟는 기능과 똑같은 힘줄이라고 볼 수 있죠. 이 힘줄은 특이하게도 주변의 뼈나 인대, 힘줄, 근육 같은 구조물들이 빡빡하게 모여 있어서 오랜 기간 동안 사용하다 보면 힘줄이 찢어지는 이 회전근개 힘줄 파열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회전근개 힘줄 파열은 어깨 속에 있는 중요한 힘줄들이 닳아서 찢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전근개 힘줄 파열, 환자가 알아야 될 두 번째, 힘줄 파열의 원인. 회전근개 힘줄 파열은 다쳐서 생기는 경우는 매우 드뭅니다. 물론 있긴 하지만 대부분은 퇴행성 파열, 그러니까 우리가 수십 년 동안 팔을 사용하면서 어깨 회전근개 힘줄이 닳아서 찢어지는 것이죠. 힘줄이 손상되고 나이가 들면 힘줄을 좀 회복시켜 줘야 되는데 어깨 힘줄 주변의 혈류 상태가 좋아지지 않으면서 힘줄이 회복되지 않고 차츰차츰 퇴행성 파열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회전근개 힘줄 파열, 환자가 알아야 될 세 번째, 회전근개 힘줄 파열의 자가진단. 본인이 어깨 통증이 있는데 이것이 회전근개 힘줄 파열인지 아닌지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거예요. 이 간단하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자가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요쿰 테스트입니다. 이 요쿰 테스트는 환자 스스로 회전근개 힘줄 질환을 감별해 볼 수 있는 아주 좋은 진찰법입니다. 이 오른손을 들고 반대쪽 어깨를 잡은 뒤 팔꿈치를 위로 한번 들어보세요. 이때 오른쪽 어깨에 통증이 생긴다면 여러분들은 회전근개 힘줄 질환을 가지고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제가 이 질환이라고 표현하고 파열이라고 표현하지 않는 이유는 이 테스트는 회전근개 힘줄 주변에 있는 뼈와 근육, 인대들을 힘줄에 직접 부딪히게 해서 통증을 일으키는 방법으로 회전근개 파열뿐만이 아니라 회전근개 힘줄 병증, 회전근개에 생기는 석회 등에서도 나타날 수 있는 현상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쿰 테스트를 했을 때 어깨 통증이 있으면 회전근개 힘줄에 문제가 있기는 한데 그것이 파열인지 아니면 그 속에 석회가 있는지는 모른다는 뜻이죠. 따라서 자가 테스트에서 통증이 있다면 병원에 꼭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환자가 알아야 될 회전근개 파열의 그 네 번째, 회전근개 파열을 진단하는 검사. 우리가 병원에 가서 가장 먼저 기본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엑스레이 촬영이죠. 엑스레이는 뼈를 보는 검사로서 어깨 회전근개 힘줄이 직접적으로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회전근개 힘줄 주변의 뼈의 상태를 보면 회전근개 힘줄 손상 가능성을 어느 정도 유추할 수는 있습니다. 엑스레이 상에서 회전근개 파열이 의심이 되고 또 진찰상 회전근개 파열이 의심이 또한 된다면 우리는 그 다음 단계의 검사를 하게 되죠. 보통 손쉽게 할 수 있는 검사는 이 초음파 검사입니다. 이 초음파는 그때그때 바로 환자의 힘줄 상태를 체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초음파 기계의 성능이나 초음파 검사를 하시는 선생님들의 어떤 편차에 의해서 힘줄 파열이 왜곡되거나 축소될 수도 있습니다. 초음파상에서 어느 정도의 힘줄 파열이 의심이 된다면 우리는 정확한 진단과 치료를 하기 위해서 엠알아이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특히 회전근개 힘줄의 두께가 다 찢어지는 전층 파열의 경우에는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므로 전층 파열이 의심이 될 때는 반드시 엠알아이 검사를 하셔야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 환자가 알아야 될 다섯 가지 중에서 그 다섯 번째, 회전근개 힘줄 파열의 치료입니다. 회전근개 힘줄 파열이 진단이 되면 가장 먼저 우리가 고려해야 될 것은 회전근개 힘줄의 파열 정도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회전근개 힘줄이 뼈에 붙는데 힘줄의 두께가 얼만큼 찢어져 있냐, 이 전층이 다 찢어지는 전층 파열, 그리고 전층이 찢어지진 않고 부분적으로 찢어지는 부분 파열로 나뉠 수 있습니다. 이 부분 파열은 주사나 충격파 또는 약물 치료, 운동 치료 등으로 그 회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엠알아이 검사상에서 두께가 다 찢어지는 전층 파열이 있다면 비수술적인 치료로 치료하기는 사실상 거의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본인이 엠알아이상에서 전층 파열이 있다면 관절경을 통한 회전근개 힘줄 봉합 수술을 받으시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간단하게 회전근개 파열 환자가 알아야 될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유익한 시간이었으면 하네요. 쉽고 친절한 어깨 설명, 어깨친구 이효성입니다.